안녕하세요. 여행작가 희랑입니다. 오늘은 뉴욕 Top of the Rock 록펠러 센터 전망대로 가보겠습니다. 그림과 이야기 시작할게요. 이 사진은 제가 Top of the Rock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 사진을 그리려고 해요. 뉴욕에는 전망대가 세 곳에 있는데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 그리고 Top of the Rock이 있어요. Top of the Rock은 센트럴 파크도 볼 수 있고 그리고 반대편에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볼 수 있어서 인기가 좋은 곳이에요. 전망대에 올라가면 일몰 야경도 좋지만 낮 모습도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름 기준으로 한 오후 네다섯 시에 올라가니까 딱 좋더라고요. 제가 올라갔을 때 햇빛이 조금 있는 상태였어요. 네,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이비연필, 스테들러 펜, 물붓 세 개로 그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큰 붓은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 현재 스케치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연필로 먼저 큰 덩어리를 그렸고 스테들러 펜으로 스케치를 끝마친 상태입니다. 먼저 하늘은 채색을 하는데 물만 칠해줘요. 처음에는. 그 다음에 하늘에, 그날 하늘에 맞는 색을 칠하는데, 어, 칠하면서 이렇게 점점 찍어주고 동글동글 하면서 구름의 모습도 표현을 해줘요. 그러면 스며들어서 자연스러운 모습이 됩니다. 제가 이 그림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센트럴파크예요. 센트럴파크가 그때 보니까 몽글몽글 브로콜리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그리려고 해요. 처음에 연한 색으로 넓게 펴주고 점점 진한 색을 추가하면서 밝고 어두운 곳을 표현을 해줍니다. 록펠러 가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존 데이비드 록펠러는 석유왕이죠. 십구 세기에 정유 사업을 해서 억만장자가 됩니다. 록펠러 센터는 석유왕 록펠러 아들 록펠러 이 세에 의해서 지어집니다. 지금 현재 맨해튼 중심부에 열아홉 개의 빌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높은 지이 빌딩에 이 전망대 Top of the Rock이 있습니다. 전망대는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맨 꼭대기 칠십 층에서는 유리창 없이 바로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멋있죠. 그때 찍은 사진입니다.
록펠러 이 세는 록펠러 센터를 천구백이십구 년 경제 대공황 그 시기에 건립을 하는데요. 당시에 주식값 폭락으로 개인 재산이 육십 퍼센트 줄어들고 다른 투자자도 없는 상황인데도 진행을 했어요. 대량 실업이 발생한 어려운 상황에 일자리를 창출해냈습니다. 그래서 이는 사회적 책임을 지는 투자를 한 셈이 되고 그 투자가 성공을 했죠. 그래서, 그래서 록펠러 가문은 그 뒤에 더 큰 부를 거머쥐게 됩니다. 록펠러 가문은 정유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강도 귀족이라 비난을 받았는데요. 사회적 책임을 지는 투자로 록펠러 센터를 건립하고 나서 실추된 이미지가 회복되고 미국 일 호 가문으로 존경을 받게 됩니다. 이제 센트럴파크가 거의 채색이 완성되어 가네요. 중간에 호수와 잔디밭도 그려 넣었습니다. 맨 뒤에 있는 호수는 호수가 아니고 참 저수지인데요. 센트럴파크의 팔분의 일이 되는 굉장히 큰 저수지예요. 그리고 지금 그리는 강은 허드슨 강이고 그 너머에는 뉴저지가 있습니다. 록펠러 가문의 부는 백 년 이상 유지되고 있는데요. 재벌 백 년, 아무리 부자라도 백 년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말이 있는데 록펠러 가문이 백 년 이상 부를 유지하고 있는 비결이 뭘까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금전출납부 기가 기부 같아요. 금전출납부는 아버지 록펠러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종합도매상에서 경리일을 하면서 회계장부 A를 작성을 했는데요. 개인적으로도 금전출납부를 철저하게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억만장자가 돼서도 이어졌고 자식과 손주, 손, 손주들한테도 이어져요. 돈이 많아도 돈을 귀하게 여기는 것을 가르친 거죠. 그리고 기부는 학교와 의료재단에 엄청나게 기부를 했고 그 기부가 미국 기부 문화의 시작이고 지금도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빌딩들을 색칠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센트럴파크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빌딩들은 좀 대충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Top of the Rock에서 본 센트럴파크의 모습을 그려봤습니다.
이 사진은 음, Top of the Rock 전망대에 올라갈 때 벽에 붙어있는 사진인데요. 그 록펠러 센터를 짓는 당시에 그 인부들이 H빔에 앉아서 쉬는 모습이에요. 아래 빌딩들이 보이죠? 그리면서도 아찔했습니다. 표정들이 되게 재밌는데요. 담배 피는 모습도 있고 되게 밝은데 종이를 들고 있는 걸로 봐서 급여날인 것 같아요. 되게 귀한 사진이어서 그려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야경인데요. 야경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과 크라이슬러 빌딩이 보여요. 그래서 보기는 되게 좋은데 야경을 그리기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하늘이 좀 실제로는 까맸는데 너무 까마면 무거워 보일까봐 조금 연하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Top of the Rock, 록펠러 센터 전망대를 마칩니다. 더 자세한 스토리는 제 브런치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뵐게요. 여행작가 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